어, 라이브로 지금 열, 아, 밤 아홉 시 사십오 분 직전인데요.
올라갔다.
지금 속보가 나왔습니다.
네.
어, 선거법이 본회의에 상정이 됐고 한국당이 격렬히 항의 중이고 한국당 의원들이 지금 문희상 의장 앞에서 지금 날강도라고 지금 외치는 중이래요. 그래서 곧 필리버스터에 지금 돌입을 할 거라고 합니다.
뭐 필리버스터 하는 거지.
자, 그 얘기가 지금 또 우리가 또 라이브로 지금 <laughs> 정말 어, 지금 된 상황인데 우리 그 일단은 원래 선거법 얘기를 오늘 우리가 하기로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음, 네.
네네.
그 얘기를 하면서 요 상황들을 좀 보죠. 근데 이미 필리버스터, 필리버스터를 지금 이제 한국당에서 들어가면 이건 좀 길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지금 됐고요.
네. 근데 오늘 안 돼도 임시회 쪼개서 하면은
이십오
음.
네.
일까지니까 뭐 이십오 일까지 가, 이십오 일까지니까 이십오 일 이십 아무리 늦어도 이십오 일 이십사 시면 끝나죠.
네.
그러면 이십육, 이십칠일에는 임시회 열면은
열두 시면. 또 열면은 이제 선거법 통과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 일, 삼 일 전에 열어야 되니까 오늘 회기가, 회기 결정이 됐으니까
응, 응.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이제 다음 차기 임시회를 삼 일 전에 소집을 오늘이든 내일이든 하겠죠.
내일 공고하면 되지 뭐.
네.
예.
음.
그럼 언제 돼요?
그래서 공고하면 삼 일 뒤에 하게 되니까
내일 공고하면 이제 삼 일이니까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일 하면 되죠.
이십칠 일쯤?
예.
아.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 그 민주당 정부 여당에서 올해가 가기 전에 그 저, 저 패스트트랙에 올라간 거는 처리를 하자.
네. 음.
그렇게 해야 여러모로 봤을 때 내년에, <laughs> 내년으로 넘어갔을 때 부담이 적다 이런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음. 사실 이제 어제였죠. 그 어제 이제 심상정 대표가 어, 사 플러스 원 음, 선거법 이제 최종 타결과 관련해서 석패율제 도입하지 않겠다. 아, 일단 국민들이 당장 이 선거법을 처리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사 플러스 원이 어, 상당히 이제 지난주에도 우리가 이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이게 쉽지 않을 거라고 봤는데 결국 어느 한쪽이 양보를 한다면 이라는 이제 전제들을 대부분 다 얘기를 해주셨는데 결국 정의당이 어떻게 보면 이제 양보를 하는 모양새가 됐어요.
양보가 아니라 다 뺏기고 이제 속옷만 입고 나온 거죠, 이제 보면은.
음.
이거 진짜 원래 나왔던 저 네 가지의 선거법 핵심 요소들, 이백이십오 대 칠십오, 그리고 오십 퍼센트 준연동제, 석패율제, 권역별, 이 네 가지 요소 중에 하나도 없, 살아있는 게 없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나는 둘 중에 하나를 했으면 좋겠는데 이준석 의원이
지금. 예.
음.
한편으로는 로또를, 로또가 맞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한편으로는 속옷만 입고 쫓겨났다 이렇게 얘기를
예. 그러니까 로또는, 아니,
배신
<laughs>
한다고.
로또는
맞았다 그러고.
둘 중에 하나를 하라니까 둘 중에
됐는데,
아,
하나를
로또는 됐는데 당첨금 지급할 때 돼가지고 이제 팬티만 빼고 다 뺏어갔어요,
<laughs> 또, 또 저렇게 얘기한다.
또, 또 로또래.
이제.
아니,
예.
아.
나는 저런 얘기를 하면 정말 이 여-, 여러모로 제가 꾹꾹 눌러 참고 있지만 <laughs> 예? 이십 년, 삼십 년을 진보 정치 해보겠다고 해서 했던 사람들의 노력을 로또를 뭐 이십 년 동안 긁었네 뭐네 이렇게 얘기하는 이런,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정말
아니, 로또 되신 분들도 이십 년째 사고 계신 분도 있어요. <laughs>
음.
사실은 자한당이나 민주당이나 어, 이렇게 다른 그 정치 여의도, 여의도나 또는 정치 활동 하, 하지 않다가 다른 데서 경력 가지고 공천 받아갖고 당선되는 분들이 로또지 사실은.
음.
그런 걸 로또라고 할 수 있지. 이십 년 동안 연동형 비례대표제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서 해가면서 성, 그 위헌 소송도 하고 제가 위헌 소송 당사자였고 대리인이기도 했어요. <laughs> 당사자로서 이렇게 해왔던 사람들을 로또라고 한편으로 얘기하면서 한편으로는 뭐 속옷만 입고 쫓겨났다.
음.
어느 쪽이야? 우리는 그래서 속옷만 입고 쫓겨난 거야.
자, 제가 정리해드릴게요.
로또가 맞은 거야.
정리해드릴게요. 나쁜 친구를 만나가지고 로또 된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친구가 다 뺏어간 거예요.
자,
음, 제가 한마디 할게요.
참나.
안 할 수가 없는데, 예, 예.
이거는 얘기를 들어야죠.
아니, 예, 말씀하세요.
아, 사실은 저는 아마 심상정 원내대표나 아니면 뭐 다른 분들이 결단을 내렸다 보는데 그 결단에 제일 기여한 거는 비례한국당이다라고 봐요.
예.
왜냐하면 비례, 비례한국당.
어디 어디요?
비례한국당.
비례한국당. 아, 예, 예.
예, 왜냐하면 비례한국당 그 전까지는 쟁점이 지금 얘기한 것처럼 뭐 캡을 씌우니 마느니 뭐 봉쇄 조항이 몇 프로니 석패율이니였는데 이 비례한국당 나오면서 쟁점이 뭘로 옮겨갔냐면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로 간 거예요.
음. 예. 음.
왜냐하면 당장 이 비례한국당 얘기가 나오면서 아 이게 연동형 비례대표 자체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이런 어쨌든 언론에서도 그렇고 많이 나왔단 말이죠.
음. 예.
그럼 저 만약에 제가 만약에 심상정 대표라면 어쨌든 이번 선거법의 가장 핵심적인 거는 연동형 비례제를 도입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미 삼십 석으로는 어느 정도 합의가 돼 있고, 그럼 거기를 오십 석으로 하든 사십칠 석으로 하든 사실 줄어드는 세석이 대부분 수도권인데 수도권에 뭐 민주당 의원들이 많이 있는 지역에 또 그렇다고 그러고 호남 지역에 근거를 두고 있는 민평당이나 대안신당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자기들 의석수를 줄어드는 거 원하지 않아요.
음. 예. 그렇죠.
그런 이런 상황에서 계속 이게 늦어지면 아마 민주당 내에서도 연동형 비례대표 문제 있다.
음.
이거 캡도 더 줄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얘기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한국당이 저렇게 비례한국당 만들겠다는데 그럼 우리도 어떻게?
예.
라는 생각이 있어서 저는 아마 한국당이 그 비례한국당을 들고 나오면서 저는 심상정 원내대표가 아 대표가 이, 이 연동형 비례제 도입 자체가 무산될 수 있다는 어떤 위기감을 좀 느껴서 결단한 게 아닌가라고 저는 나름대로 생각해
음. 음.
그 심 대표가 공식 입장을 얘기를 한 거는 오늘 아침 그 정의당 상무위원회였어요.
봅니다.
예.
근데 그 상무위원회에서 얘기를 하면서 이를 몇 번을 입술을 깨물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음.
뭐 양보해, 양보하지 않으면 정의당이 살을 내주지 않으면 연동형 비례대표제 자체가 도입되기 어려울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 그런 판단 때문이었죠.
음.
실은 결과적으로 보면 최초의 민주당이 냈던 안보다 후퇴한 안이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나왔던, 그러니까 삼십, 오십 석에 삼십 개 캡, 그다음에 석패율제 여섯, 여섯 개, 권역별로 한 명씩 하, 하, 하자는 요 안보다 사실은 오히려 더 후퇴한 안을 결과적으로는 받았죠.
예. 예, 예. 음.
그때는 이것도 너무 많이 심한 거 아니야 하고서 발로 걷어찼었는데 지금은 그것보다 후퇴한 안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음.
근데 그런 거는 결과적으로 살을 내주더라도 연동형 비례대표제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였고, 근데 이제 묘한 것은 이제 비례한국당 얘기를 하면서 실은 말하자면 이게 무슨 뭐 비례한국당과 얘기를 하면서 아까도 보니까 심재철 원내대표가 그 과거에
음. 예. 그거 짧게만 얘기를 해주시죠. 이제 비례한국당, 어 비례한국당 이렇게 지금 보시는 시청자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그게 어떤 내용인지 짧게 일단 김태현 변호사님
네네네.
에?
얘기를 좀 해주실래요?
예,
아니 그냥
비례한국당?
전문가시니까 저기 또
어디를 입당해야 되나? 자유한국당 가야 되나? 비례한국당 가야 되나?
<laughs>
비례한국당 가야 되나?
비례한국당
그거
어, 양손의 떡이야?
가야지.
어디 가야 돼?
그거 그거만 일단 설명을 좀 해주시면 신장식
어디 가야 돼?
네.
변호사님께 나머지 이야기 좀 듣고
네네네.
예.
예.
아니 먼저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더
아니 아니요.
아 그럴까요?
잘하시는 게 선거법. 아, 저 사실 잘 몰라서 선거법.
제가 얘기할게요. 그러면
예.
네.
비례한국당 두 분이 얘기하시니까 결국은 아마 이 연동형 비례대제가 나오면 지역구 의석을 많이 당선시키는 데는 어, 비례대표를 못 가져갈 가능성이 많아요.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 간단히 얘기하면 물론 수치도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한국당이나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어, 비례대표 의석을 그 삼십 석 중에서는 그러니까 캡 씌워진 삼십 석 중에서 못 가져가고 나머지 이십 석에서 어, 그 정당 두 표에서 가져갈 가능성이 많아서 예를 들어서 민주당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뭐 사십 퍼센트 정도 투표를 한다 그러면 사, 이, 팔, 여덟 석 정도밖에 안 될 가능성이 있어요.
예. 음. 예. 음. 예.
그럼 그 삼십 석에서 못 가져가는데 그거를 가져가려고 하면 따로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비례 그렇죠.
비례민주당. 예.
비례, 아니, 비례 민주당 만들 생각 없기 때문에 비례 한국당 만들어서 그 삼십 석에서도 온전히 이제 비례대표를 갖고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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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하자면 음.
그러니까 분리해 그렇죠.
그게 이제 비례한국당의
한마디 간단히 얘기하면 그거예요.
음. 근데 비례한국당 논의가 언론에 보도된 지 얼마 안 됐죠.
음, 그렇죠.
자유한국당에서 검토한 지 꽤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작전이 맞네.
네, 왜냐하면
아.
음.
제가 자유한국당의 모 의원한테 지금 총선 기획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모 의원, 의원한테 직접 들은 게 꽤 오래전 얘기예요.
아, 그래요.
선거법 개정되면 어떻게 하십니까? 그거? 비례한국당 만들면 돼. 별거 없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 들었어, 그 얘기를.
음.
꽤 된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생각은 다 하고 있었던 거지.
음.
근데 이제 비례한국당을 만들면 효과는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비례한국당 같은 뭐 같은 경우에 보면 저, 야, 꼼수 아니야? 비판 받을 수 있죠.
예.
근데 그건 선거법 개정을 제일 야당 동의 없이 하는 게 어딨어로 맞받아치면 돼요.
음.
왜냐면 자유한국당이 뭐 예전에 나경원 원내대표 사인했는데 뭐 협상에 응하지 않았네, 뭐 국회 난입을 했네, 필리버스터 하네, 뭐 비판 다 받을 수 있지만 나중에 그건 총선 가서 깨지면 깨지면 되는 거고, 어찌됐든 선거법을 뭐 저 정의당하고 민주당의 나름 사정은 있겠습니다만
음.
예.
선거법은 제일 야당의 동의 없이 여당과 자, 저 사 플러스 일, 이, 이 협의체에서 독단적으로 통과시켰다 라는 거에 대해 이, 이, 이것이 잘못이다라는 그 명제를 이길 수는 없거든요. 어떤 것도.
음.
그러니까 저들이 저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살기를 위해서 비례한국당 할 수밖에 없습니다로 받아치면 그거는 전 돌파할 수 있다고 봐요.
우리도 살 길 찾은 거다. 음. 음.
저는. 그래서 아마 예.
오케이. 일단 비례한국당 설명 여기까지 하고 먼저 우리 신 변호사님 아까 하시던 얘기 조금 많이 돌았습니다만.
네네. 아니 그러니까 비례한국당 얘기가 나오면서 오히려 이제 뭐 자충수가 그 된 것도 있어요.
음. 음.
그, 그게 이제 어, 논리적 가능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현실적 가능성으로 현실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을 거냐라고 놓고 보면, 그러니까 어, 말하자면 이 보수 통합에 큰 걸림돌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예, 보수 통합의 걸림돌이 되는 게 왜냐하면 비례한국당까지 해서 이렇게 다 하여튼간에 보수 쪽 표는 한국당과 비례한국당이 다 가져가겠다라고 하면 제삼 세력들이 소위 새로운 보수당이든 어디가 됐든 간에 또 최, 오늘 뭐 국민통합인가 뭐 그 저기 예, 예.
거긴 창당은 안 한대요. 네.
그, 그거 다 예전에 민주당이 다 했던 건데 시민, 시민단체들 만들어서
음.
네.
<laughs> 과거 정치 세력들 다 묶어가지고 다시 크게 키우고 하는 것들 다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보수 통합을 준비하는 단위들이 쭉 있는데 이쪽이 설 자리가 없, 예, 국민통합연대.
그 국민통합연대 방금 말씀 그 이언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거기는
다른 거예요.
아 전진당 예.
전진당인가 그렇고요.
네.
예, 친이 비박,
친이 비박.
아, 그
예, 친이 비박.
예, 예, 예.
이재오
예.
예.
이재호 등. 근데 전광훈 목사는 왜 거기가 <laughs> 계시는지 잘 모르겠던데.
등 예.
전광훈 목사가 축사하셨더라고.
음.
뭐 약간 뭐 <laughs> 필수 요소같이 요즘 이제 등장하는.
음.
어딜 가나 등장하는 부흥 전도사 같이 막 다니시던데 여튼 그렇게 되면서 사실 새로운 보수당도 굉장히 고민에 빠졌을 거고
근데 네.
음.
보수 통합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는 지금 비례한국당 이, 이 구상이 굉장히 걸림돌이 될 거예요.
맞아요. 음, 아니,
음.
그러니까 이게
저는 근데 이걸
음.
선거연대랑 선거연대랑 당을 하나로 합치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문제거든요.
예. 어.
저는 근데 여기서 이제 시나리오 이제 결국에는 많은 국민들이 결국에는 이 다툼을 결국엔 범여권과 범야권의 다툼을 보고 있다고 한다면은 저는 뭐 정의당은 당연히 부동의하겠지만은 범여권으로 정의당은 묶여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지금 비례한국당이라는 것이 뜨는 것에 대해 가지고 정의당은 마냥 싫어할 만한 건 아닐 겁니다. 보면은 왜냐하면 저, 비례한국당이라는 사실 굉장히 괴기스러운 시도가 지금 상당히 가능성 있게 예측되는 건 뭐냐면은 진영 논리에 의거해가지고 범야권의 의석수를 극대화하겠다는 논리거든요. 보면은 그 와중에서는 저는 오히려 이 보수 유권자에게 생소한 방식보다는 범여권 유권자들을 굉장히 익숙해왔던 방식이 뭐냐면은 지역구 투표는 민주당에게 그리고 그 정당 투표는 진보 정당에게가 굉장히 익숙해온 한 십 년 넘었던 그런 전략이에요.
음, 예. 정당 투표는? 음.
실제로 뭐 범여권에서는 그거를 자신들 홍보물에 써가지고 활용했던 적도 있고요.
예.
지역구는 뭐 그 단일화 후보에게 몰아주고 나머지 정당 투표는 정의당에 몰아달라는 취지로, 아, 그 당시에 통진당이었죠.
통합진보당 이천십이 년 그때는 뭐 공식적 선거연대였으니까.
예. 그런 전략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그렇기
예.
예.
때문에 오히려 보수 유권자는 이게 너무 생소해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굳이 따지자면은 지금 정의당과 민주당이 약간의 감정의 골이 생겼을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보수 진영 내 탄핵으로 이루어진 어떤 감정의 골보다는 그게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선거 연대
음.
그런가요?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laughs> 저는 굉장히 그쪽 연대의 가능성이 높다. 지금 다소간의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저는 오히려 그런 국면이 이제 너무 진영 양극화가 되어가지고 각 유권자가 나는 범보수 진영의 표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하겠어.
음.
나는 범진보 진영의 범여권의 의석을 극대화하기 위해 투표하겠어. 이런 결심을 하는 순간 저는 오히려 정의당이 굉장히 반대급부로 많이 얻을 수 있다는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일단은 아,
그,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사실은 이 비례대표가 제로섬이잖아요.
요, 예, 현 변호사님. 예. 그렇죠.
마흔일곱 석 가지고 나눠 갖는 건데 만약에 지금 비례한국당 같은 게 출연하면 정의당이나 아니면 특히 정의당이 가져갈 의석이 비례한국당이 많이 가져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어찌 보면 굉장히 현실적인 문제거든요. 그래서 다른 뭐 정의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비례한국당이 출연이 굉장히 마이너스 손해가 많이 난다는 것이고 그다음에 예.
예. 근데 지금 일단 잠시만요. 오늘 일단 얘기 지금 네 분 하시는 걸 제가 지금 어 약간만 종합을 해보면 이런 판단이 약간 들어요. 그러니까 원래 연동형 비례제가 되면은 사실 그 새로운 보수당도 마찬가지고 이득을 좀 봐야 되는
예.
그렇죠.
정치 형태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다당제와 타, 뭐 이당제, 양당제는 우리가 이미 오늘 얘기할 건 아니고, 근데 비례한국당이 창당이 되면은 새로운 보수당도 피해를 제가 볼 땐 입을 것 같고, 그리고 정의당도 피해를 입을 것 같은 생각이 저는 들거든요.
제일 크죠, 정의당. 예.
그러니까 사실 하태경 의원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 뭐 당 지지율 지금 괜찮다, 뭐 이런 얘기도 에스엔에스에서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두 분 판단 먼저 제가 이준석 의원한테 한번 좀 들어, 들어보고 싶어요.
예. 예.
지금 일단 얘기를 좀 아까 하셨지만 어, 새로운 보수당 입장에서는 이 비례한국당의 창당 어떻게 보고 있어요?
음. 사실 뭐 보수 진영 아까 말했지 이런 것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 보수 진영은 비가 오더라도 갓쓰고 걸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당내 문화들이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이게 과연 실질적으로 난투구까지 갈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해 비례한국당이 창당된다는 것은 여러 가지 당내부 갈등을 유발할 요소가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창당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네.
예를 들어 자 지금 비례정당이 굉장히 많이 출연할 것으로 생각되는 상황 속에서 비례한국당이 적어도 사, 오 번 안에 진입해가지고 그 순번에 들어가려면은 제 생각에는 현역 의원들 중에서 상당수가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예. 가야죠.
그렇지.
가야죠.
이동 대상자를 누구로 선별하느냐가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음, 음.
거기에 들어가는 순간 당신은 다시 비례를 주지 않는 한 당신은 다음 선거에서 낙선, 낙선이야. 이거를 그냥 받아들이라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데스노트를 쓰고 시작하는 건데 누가 찬성하겠느냐 이 문제가 있고요.
음.
그게 그 숫자가 예를 들어 열다섯 명, 스무 명을 넘길 수 있겠느냐 이게 현실적인 문제고 만약에 그런 비례를 실제 그 넘어가는 열다섯 명, 스무 명 중에 상당수에게 보장해주고 넘어가라고 한다 그러면은 총선 물갈이 어떻게 합니까?
못하죠.
못해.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상황에서 모순점이 여러 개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그러면은 창당 자체가 현실성이 좀 떨어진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아까 신장식 변호사가 굉장히 중요한 지점을 짚은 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그 우리공화당이나 새로운보수당 쪽과의 연대나 아니면 통합에 굉장히 걸림돌이 될 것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어쨌든 사 플러스 원에 대한 대항의 어떤 전술로서 그것을 언급한 것과 실제 창당으로 이어지겠냐는 별개의 문제일 거라 보고 아까 말했듯이 보수 유권자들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예. 음.
결국에는 그 당시에 친박연대나 이런 쪽에 비례표를 많이 가져갔던 거는 공천 학살이라는 명시적인 것에 저항하기 위한 의지가 굉장히 강했는데 선거법이라는 건 사실 입시제도에 가까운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본인이 선호하는 대선 주자에 대한 탄압으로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굉장히 내가 진짜 뭔가 꼭 이것을 편법으로라도 뚫어야겠다는 생각할 정도로까지 이게 강력한 유인이 될까에 대해서는
예. 음. 자, 일단은 창당 자체에
있잖아요.
의구심입니다.
대해서 약간 쉽지 않을 거라는 걸로 저는 좀 약간 들었거든요.
어.
근데
아니면 솔직히 윤소하 대표가 말했던 거예요. 가가지고 그렇게 가서 폭망하길 바래 이랬던 것처럼 저는 의외로 결과가 예상하지 않은 쪽으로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쉽지 않다. 어, 근데 김태현 변호사는 약간 다르신 것 같아서 이 건과 관련해서는.
아니 다르다기보다 그걸 목표를 뭐로 보냐라는 건데 어, 그러니까 자유한국당 플러스 비례한국당 한 몸이라 칠게요.
예. 예.
한 몸인데 뭐 샴쌍둥이라고 그러나? 의석수를 극, 이 선거법 하에서는 의석수를 극대화하는 방법인 건 맞아요. 그것까지 저도 인정해요.
예, 그렇죠.
그리고 예, 그리고 저 민주 저 야, 야, 여, 여당의 그런 공격에 대해서는 야, 선거법 날치기 한 게 더 문제지 이걸로 받아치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불법은 아니니까요. 예. 음.
그건 되는데 제가 하나 걱정하는 건 이건 저 혼자의 시나리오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한테 그 비례한국당 하면 돼라고 말했던 그 의원이나 심재철 원내대표가 또 그런 생각 하는지 모르겠으나 저는 왜 이 비례한국당의 출현이 박근혜 전 대통령 부활과 밀접하게 연동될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지금 돌아간 분위기가. 왜냐면 이런 거죠.
음.
기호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몇 번이냐는?
어, 뭐 삼 번이든 뭐 팔 번 중간 상관없어요.
음.
저기를 찍어야 돼가 확실하게 이미지가 각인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저기를 찍어야 자한당이 좋다네 이거. 예전 친박연대가 비례 어떻게 성공했어요? <laughs> 친박연대. 박근혜래! 쿡. 국민의당. 안철수래! 쿡. 이거잖아요.
음.
지금 대한민국 정치권에서 그거 할 수 있는 사람 누구 있습니까? 유일하게 한 사람. 문재인 대통령. 근데 못하잖아요. 민주당은.
예.
민주당 그거 하는 순간 망하는 거지. 완전히 개혁의 명분도 없어지니까.
음.
예를 들어서 비례민주당도 문재인 대통령, 요, 저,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대통령 둘로 나눌 수도 없지만 그렇게 하면 성공하는 게 안 되잖아요. 그럼 문재인 대통령 다음에 아직까지 적이래 해서 영향 있는 사람 누구 있어요? 박근혜 전 대통령밖에 없어요.
박근혜 전 대통령?
현실적으로.
음.
아직도 태극기 지지가 있으니까. 그러면 만약에 비례한국당 쪽에 박근혜 전 대통령 쪽에 제가 예전에 그 얘기 했, 했잖아요. 유영하 변호사가 사람 모으고 다니는 것 같다라는 저 접촉한 적 꽤 있고 지금 정치권에서.
예, 예, 예. 네, 네, 네. 여기서도 한번 밝히셨죠. 예, 그리고 이제 그 병원 치료를 위해서 나와 계실 때 확실히 안에 있을 때와는 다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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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만약에 그 유영하 변호사가 만든 그런 저 작업들이 비례한국당과 연이 다 있다면 우리 건 저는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황교안 대표가 굉장히 좀 강성 우
우리 공화당은 아니고. 어.
아우,
우클릭으로.
우경화라는 표현을 제가 안 쓸게요. 그냥 그냥 우클릭,
우클릭,
우경하지 뭐.
그냥
예.
우회전, 우회전.
제 입장 그냥 우클릭 할게요. 그냥
예, 예.
예.
우클릭 하고 있고, 얼마 전에 제가 가장 놀랬던 황 전 대표의 발언, 제가 가슴이 덜컥 내려앉아. 비공개 의원총회에서 의원들한테 그 얘기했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제가 정확한 워딩 기억 못하겠는데 니들 보수 유튜버보다도 못하지. 이런 취지 얘기했었어요.
음.
보수 유튜버들이 우리 지지하고 이렇게 하는데 의원들 뭐 하냐고 비공개 의총에서.
그러니까 뭐 절, 절절함을 이야기하는데
제가
그렇죠.
어디서 조냐 뭐 이런 거였죠.
어, 그거 있었고.
제가 그 얘기 보고
절절함을 이야기하는데.
그다음에 보수 유튜버들한테 그 정책 그 입법 그거였나요?
예, 예.
예.
조사 입법
입법 보조원 등록하자고.
예, 입법 보조원 등록하자고
보조요원 요원.
제가 그 좀 약간 얘기가 엇나가 제가 그 얘기 듣고 와, 내년 수도권은 갔구나 선거 이대로 가면 가슴이 덜컹 와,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있었죠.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자, 자유한국당의 행보, 지도부 행보, 황교안 대표의 강한 어떤 움직임들 이런 거라고 봤을 때 비례한국당이 확실하게 성공하기 위해서 저는 박 전 대통령 측하고 손잡을 가능성도 농후하다고 봐요.
음. 아, 이건
의석수를 극대화하기 위한 방법으로.
근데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그걸 잘한다는 거 아닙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잘잘못을 떠나서 정치
그게 제가 그, 그래서 불
저도 사실은
역학적으로 예.
그래서 그래서 저는 아 잠깐만요.
김재원 변호사 의견에 동의하는 게 뭐냐면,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그래서 비박계 출신으로서 불길한 생각이 들고, 예, 그래서 저의 내년 삼, 사월 달은 상암동과 <laughs>
음. 음. 어.
<laughs>
상암동과 일산 사이 그
예.
드디어
여기
어디쯤?
여기요?
상암동에서 보내는 걸로,
바로 이 스튜디오.
예.
여기서 보내는 걸로
예.
예, 예, 예.
세 번 다 나가고 나 혼자 둘이 우리.
예.
왜 그러냐면 저도 이게 동의하는 게 지금 비례한국당 얘기가 그냥 장난으로 나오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오래전부터 나왔었고 그다음에 뭐 태스크포스 만들었는데
음. 아, 근데 민주당 쪽에서도 좀 오래전부터 지금 안을 갖고 있었던 건 알고 계셨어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래, 물론 예, 뭐 방송이나 이런 데서는 얘기 들었지만 뭐 당내에서 얘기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걸 아마 그냥 엄포용으로 검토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어.
실제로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지금 또 정확히 지적하셨는데 지금 황교안 대표라든지 아니면 그 주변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흘러가는 방향이 보면 저는 뭐 제이의 뭐 친박 공천 이런 게 이루어질 수도 있다.
그래요. 예, 예.
친황 공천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당연히 거기서 이탈하는 사람들 아니면 뭐, 뭐 지금 예를 들어 공천에 탈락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뭐 이런 사람들이 누 어딘가 모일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게 지금 얘기처럼 의도적으로 만들지 않더라도 의도적으로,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만들면 국민들이 당연히 아니 꼼수다 비판할 거예요.
음.
근데 공천에서 배제된 사람들이나 아니면 뭐, 뭐 이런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모여서 그러니까 암묵적 동의를 하는 거죠. 한국당에서는 비례를 안 내고 공천 탈락자든지 낙천자들이 모여서 아 이거 우리 우리가 실제적으로는 비례한국당과 같은 거다 형식으로 가면 제이의 뭐 친박 연대 비슷하게 갈 수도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준석 의원
아니 낙 낙천하면은 낙천하면 불공대천의 원수지 무슨 가가지고 그런
음. 아니지, 비례대표를 나중에 준다고 하면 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아니 저는 양쪽 다 지금 양쪽 다 지금 안 줘, 안 줘.
비례대표 왜 낙천한 사람 비례대표 주면 그게 무슨 인적 쇄신입니까? 그게.
약간 뭐래, 말, 말하자면 양당 양당들이 지금 약간의 공포 마케팅이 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예.
일단 자,
어.
아니, 그러니까 네.
예, 자한당 자한당 쪽에서는 야 니네 계속하면 우리 이거 할 거야, 비례한국당 할 거야 라면서 이제 예, 한번 브레이크를 걸으려고 했던 거고, 민주당도 걱정하는 건 알겠는데 걱정이 좀 지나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요.
음. 아, 그래요. 예.
이준석 최고 이준석 그 위원장 이야기하는 것처럼 낙천자들 그, 그쪽으로 다 가서 자발적으로 당 만들 수 있어요.
위원장. 예.
음.
만들 수도 있죠. 그거는 자발적으로 만드는 거지. 근데 지금 황교안 대표나 심재철 의원이 얘기하는 것처럼 오다 받아가지고 비례한국당을 만든다는 건 사실은
돌격 앞으로. 예.
나가 죽어라지.
쉽, 그러니까 쉽지 않아요.
<laughs>
쉽지 않고 그다음에 만약 아까 그, 토, 그 새, 새로운 보수당이나 우리공화당 등 보수 통합에 어려움이 있을 거다라고 얘기하는 건 자기들이 살 수 있는 룸을, 그러니까 보수 제삼 지대에서 살 수 있는 룸을 자한당이 일도 허용하지 않겠다.
어.
자기들이 다 먹겠다라고 하는 예, 방식의 접근법이거든요.
사실 그렇죠.
예, 그러면은 선거 연대든 통합이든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음.
그다음에 한 가지 또 생각을 해보자고요. 만들어졌어. 만들어졌다 쳐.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조직은요. 해보면 아시겠지만 조직은 자기, 자기 발전의 논리를 갖게 돼 있습니다.
예.
다. 그래서 마치 한, 자한당 이 다시 일처럼 만들어진다고 하더라도 이 다시 일이 아니라 삼, 사 다른 자한당으로 다른 정치적 논리를, 논리를 갖고 다른 정치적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그 당으로 모이게 돼 있거든요.
음.
자한당이랑 다시 통합을 한다? 일단 헤어졌다가 샴쌍둥이처럼 다시 통합을 한다? 둘이 같이 통합하는 방법은 없어요. 샴쌍둥이는 어느 한쪽을 떼내는 거지. 그래서 각자가 되는 거지.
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잘 생각해 보면요, 돈도,
예.
예.
돈도 상당히 들어가는 게 선거를 앞두고는 결국에 정당의 자금이 필요한데
그렇죠.
돈 못 모아.
그게 창당 한계선이 이월 십사일일 겁니다.
이월 십사일이요?
예, 그때까지 해야지 국고보조금이 이제 선거지원금이 나올 텐데 저는 그 전까지 그 절차 마련한다는 아까 말했듯이 살생부를 이월 십사일 전에 쓴다는 겁니다.
어. 예, 예, 예.
그렇죠.
아, 그러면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척을 지겠다는 거네요, 말하자면.
너는 낙천할 것이다라는 거를 <laughs> 그러니까 그건 너 너는 감, 가난한 거는 넌 죽어라 이런 거기 때문에 저는 아까 말했듯이 논리적으로 약간 결핍되는 게 그렇다고 그 당에서 인재 영입을 하기도 애매하거든요.
당 지도부하고. 어.
왜냐하면 기호를 기호를 높게 바뀌어서 이전으로 우선 시켜야 되는 것인데 그러니까 저는 그 상황에서 자유한국당이 그 선택을 할 가능성이 적다.
그렇죠. 그렇네요. 예.
왜냐하면 창당이라는 게 뭐 김재원 의원도 말했지만은 뭐 당원 오천 명 정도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절차적으로 자유한국당 정도 되는 당이 하기 어려운 건 아닙니다.
음. 예, 예.
하지만 반대로 그 굉장히 요식행위성으로 해야 되는 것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공천이라는 것도 공천 기준이라든지 정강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도 자유한국당이 완전 동일하게 할 수도 없는 노릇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보면은 그러다 보면 아까 말했듯이 신장식 변호사 말했던 것처럼 덜컥 이 당이 나중에 한 스무 석이 됐다고 쳐보세요.
음.
그래서 교섭단체가 돼요. 그럼 그 스무 석을 이끌고 이끌게 된 사람의 생각이라는 것이 본진 본진이랑 꼭 일치하게 될 것인가?
달라집니다.
어.
그것도 약간 헷갈립니다.
내가 스무 석이나 가진 당의 지금 당대표인데 내가 지금 왜 그 말 그대로
당대표인데.
아니 덜컥 생각해보세요.
다 들어야 돼?
스무 석이 됐어요. 근데 만약에 자유한국당이 자유한국당이 예를 들어 지역구에서 한 칠십, 팔십 석밖에 못 하게 됐어요.
어, 스무 석이면 세죠. 예.
만약에 선거에서 수도권에서 폭망해가지고.
음.
음.
그렇다면은 내 덩어리나 제 덩어리나 별로 차이가 안 나 보여요. 그 당시에는 제사 교섭단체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캐스팅 보트는 오히려 그쪽이 가질 수 있는 거니까. 어.
그다음에 지역구 선거에도 굉장히 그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거예요. 자유한국당에. 말하자면 자유한국당 뭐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강고한 보수, 뭐 죽어도 찍는다는 콘크리트 층.
음.
근데 그거 갖고 당선돼요? 소선거구에서? 당선 안 되거든요. 그러면 중도층 일부를 땡겨와야 돼.
음.
그래서 맨날 얘기하는 쪽이 선거 때는 약간 좌클릭을 자한당은 하고 민주당은 약간 우클릭하고 이렇게 해서 중도층 땡겨오는 거거든요. 근데 중도층이 봤을 때 야, 이, 이렇게까지 하나? 꼼수네?
음.
해가지고 정당 득표에서 일부 이득을 볼 수 있다 하더라도 지역구에서요.
예.
이거 진짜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넘기기가 어려워지는
그러니까 이제 그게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한번 우리가 인재 영입의 측면을 생각해봐야 될 게 뭐냐면 인재 영입의 비례대표 풀이 두 쪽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거예요.
그럼 영입해서 너를 본진으로 갈래 아니면 거기로 갈래 하는 것도 굉장히 헷갈리는 게 지금 만약 선거법 그대로 가가지고 자유한국당이 만약에 본진 득표율이 한 이십 퍼센트 나왔다.
음. 예.
아, 이, 이 전략의 결말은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비례한국당이랑 본진한국당이 있을 때 정당 투표에서 몇 대 몇의 비율로 갈라질지 진짜 몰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음, 음, 음. 그거 모르죠, 모르죠.
그럼 인재를 영입했을 때 너 여기, 너 여기 사 번 갈래, 여기 사 번 갈래 이러면은
어디로 배치할 거야?
아, 그것도 모르겠네요.
완전 이거, 이거 속된 말로 운빨이에요.
예.
그래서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저는 사실 제가 한마디 하고 싶은데
제가
요거 듣고 제가 기회 드릴게요.
예, 예.
네.
그런 걸 하려면 비례한국당 안 만들죠. 왜냐면 비례 하, 한국당은 이제 비례 후보를 안 내는 걸 전제로 하는 거니까.
음.
예, 그렇지 지역 그렇죠, 그렇죠.
지역구 후보, 비례, 비례한국당.
아니 안 내면은 안 내면 그냥
아니 아니 지역 그러니까 비례한국당은 한 석만 내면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지역 아니, 캡 바꿀 거는 사실은 비례한국당, 아니 그것도 비례한국당이 먹는 거지.
아니 캡 받겠고. 내야죠. 그러니까 어떻게 먹어요?
비례한국당 왜 못 먹어? 비례한국당 정당 지지율로 가져가는 건데.
아니 캡 밖에 어차피 자유한국당 찍을 사람들이 몇은 나올 테니까 캡 밖에도 있잖아요.
비례한국당이 삼십억 안에서도 먹지만 나머지 이십칠 석, 열일곱 석에서도 같이 먹는 거예요. 별도로 계산만 방식이 다른 거지.
아니 근데
근데 응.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 퍼센트라도 예를 들어 본진에 찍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거 낙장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그래서
그러니까 이걸 갈라서 냅니까?
아, 비례를 안 내면 되지. 그러니까 한국당은 비례 안 내고 비례한국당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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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한당이 절대 비례를
안 내면 정의당이 먹지.
음.
절대 자한당이 비례를 안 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캡 바깥에서 몇 개라도 먹어야
그러니까 이게
그렇죠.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캡 바깥에서라도 지역구에서 많이 된다고 하더라도 캡 바깥에 열일곱 석에서
음. 사실 지금 여야가 이렇게 좀 치열할 때는 정말 한석 싸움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서
지금.
그럼요.
자 우리가 한번 그 연습 문제 풀어보면 돼요.
네.
자 김태현 변호사 갑자기 어느 권력자가 전화해가지고 이런 황교안 대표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당신에게 한 팔 번은 줄 수 있어.
아
음.
본진에 갈래 아니면 멀티에 갈래 어떻게 할 거예요?
강남 갈래 그래.
아니 <laughs>
<laughs> 야,
<laughs> 아,
근데 문제는
아니
아니 왔을 때 땡겨야지.
잘, 잘 피하셨어.
비례밖에 못 줘. 본진
어.
어?
갈래 멀티 갈래?
나? 강남갑.
아니 근데 강남 갑도 위험하다는 아니 그러니까
안 줘, 안 줘.
<laughs> 아하하.
강남 갑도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 중간에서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만 갖고는 안 된다고.
설마 <laughs> 거기도 위험할까? 어.
그러니까 아니 내가 봤을 때
그 그렇게 꼼수를 쓰면 중간층 유권자들이 절대
어? 어. 근데 아 근데 진짜 어?
아니 진짜 본진 갈 거야 멀티 갈 거야.
자한당을 지역구에서 안 찍어요.
본진 갈 거야 멀티 갈 거야.
비례? 비례?
어, 어. 비례 팔 번 영입대안 들어왔어. 본, 어.
팔 번? 팔 번이면 비례한국당 가야지.
당연히 비례한국당 가야지.
팔 번이면.
음.
그거는 굉장히 훈련된 유권자들이 알아서 그렇게 찍어줄 거란 예상이고 제가 봤을
어.
음.
팔 번이면 그치.
땐
팔 번이면은
아니 이십
그렇게 훈련 안 돼 있어요.
비례 가야지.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만 얻으면 만약에 비례한국당 이십
아 그니까.
예, 예.
퍼센트 지지 얻으면 비례대표를 한 이십 석 가져가요.
음.
응?
그 양쪽에서. 왜냐하면 삼십 퍼센트에서 한 열네 석인가 이렇게 나오고 열일곱 석에서 다시 또 어, 열네 석 곱하기 이 하면은 몇 배야?
음.
한 세네 석 정도 되거든요.
그렇네요. 한 세 석 정도 되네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정도 된다니까요, 실제로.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음.
그렇게 훈련된 유권자가 많지 않아요.
아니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아니 유권자 훈련 게 아니라 이십 퍼센트 지지율은 나오지.
훈련된 유권자가 없어서 박근혜 전 대통령 얘기한 거라니까.
음.
그거만큼 확실한 효과가 어딨어.
차라리 비례한국당 이름을 친박연대로 하는 게
내가 내가
아
나을 거야.
보기에는 내가, 그러니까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그렇게 하면 몰라도 근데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기본적인 mentality 성정을 봤을 때 어 그 저기 감옥에다가 구치소에다가 의자도 안 넣어준 황교안 대표가 있는 당에 힘을 실어줄까?
진짜? 나 그, 나 그럴 것 같아. 어중간한. 어. 어. 어.
나는 굉장히 그 부분은
어.
<laughs>
아, 뭐 어쨌든 저는 그거 하나
그건
날카로운 지적.
걱정.
예, 예, 절대
자, 아, 오늘 또 이렇게 한 시간이 와, 빛의 속도로 흘렀습니다.
저는 김태현 변호사가 답 못하는 것처럼 아무도 그 영입 대상자들이 답을 못할 것이다.
음.
본진이 나은가 멀티가 나은가에 대해서.
아 강남 가.
사실 비례한국당 이슈,
<laughs> 이런 소리만 하다가 공천 못 받아 이제.
아, 비례로, 비례로 갈 거면 당연히 비례한국당 가야지.
아하하.
지역구 나갈 거면 한국당 가고.
비례한국당 이슈는 일단은 좋아요, 좋아요.
공포 마케팅 하지 마시라니까 민주당은.
일단은 다음 주 우리 만났을 때 또 일주일 동안 어떻게 또 어, 정치 지형의 변화가 있을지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요. 지금 우리가 이 얘기를 벌써 지금 시작한 지가 한 시간이 딱, 딱 됐는데 그 사이에 현재 한국당의 이제 자유한국당의 주호영 의원이 첫 주자로 필리버스터를 시작을 했네요.
예.
아마 이제 크리스마스까지는 이어질 음. 겁니다. 그죠? 예, 크리스마스까지는 이어질 건데 다음 녹화가 이제 또 월요일 예정이니까 음. 잠깐만, 오늘이 지금 이십삼 일이죠. 그럼 딱 삼십 일이네요. 예, 거의 이제 연말에 음. 또 국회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왜냐면 이제 회기가 올해 걸로 이제 끝나니까 회기 연도가.
그럼요.
어, 그러면 이제 이틀 남는 거네요. 삼십 일, 삼십일 일. 아, 어떻게 될지, 예, 참 궁금합니다, 정말. 예, 다음 주에 우리 또 이 얘기들 계속 아마 이어갈 것 같은데요. 어, 다음 주에 뭐 굳이 새 주제가 나올 것 같진 않고 요거 다음 버전이 되지, 오늘 우리가 나눈 두 가지 주제의 다음 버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도 어, 한 시간 동안 정말 치열한 이야기 나눠주신 우리 신장식, 현근택, 김태현 변호사, 또 이준석 위원장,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